친구들, 톡톡이 아저씨야. 오늘은 레오나 스킬 정보가 떠가지고 스킬 정보에 대해서 알려주러 왔어. 하지만 이제 프리뷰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는 아니고 나의 뇌피셜이 많이 들어간다는 사실 알아두도록 해. 어? 일단 컷신부터 보고 가자고.
내 친구, 여기 여기 붙어라.
이것만으로도 일단 매력적인 캐릭터긴 해. 이거 보고 나서 이제 레오나의 스킬 세트을 한번 보자고. 어? 자, 레오나는 지원형이고 샷건에 순행에 이버스트야. 이것만 놓고 보면 사실 뭐 별 감흥이 없어. 사실 장탄이나 이제 재장전이나 이제 이것도 클립 샷건이 아니다. 분할 장전이 아니고 분할 장전이 아니고 전체 장전을 한다. 그래가지고 뭐 나머지 뭐 데미지적이나 이런 건 뭐 큰 기대치가 없기는 해. 그래가지고 뭐 무기는 굳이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 버스트 수급력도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닐 거라 예상이 되고. 그래서 이제 스킬을 보자면은 과연 우리가 궁금한 거는 그거잖아. 샷건이 살아날 수 있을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보자고. 첫 번째 일 스킬 우렁찬 포효. 일반 공격 오 회 공격 시 아군 전체에게 치확이 이 점 육이 퍼센트 오중첩이 가능하다. 그러면은 상시 십삼 퍼센트의 이제 크리티컬 확률이 존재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일반 공격 십오 회 공격 시 샷건 소재 아군 전체에게 십 초 동안 최대 적정 사거리가 이십까지 이십 퍼센트가 늘어난다는 거. 그러면은 어 일단 에이알 수준의 이제 사정거리가 이제 그 될 거라고 예상은 하고 있어. 에이알 정도의 사정거리가 되면은 이제 적당한 거리에 있는 친구는 어느 정도 이제 그 지원이 되겠지. 그래가지고 일 스킬은 굉장히 좋은 스킬인 것 같습니다. 스킬만 놓고 보면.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스킬 한번 봅시다. 또 다 같이 봐야 되니까 얘는. 용기 있는 시선. Full burst time 명, 시작 시 아군 전체에게 명중률 이십 퍼센트, 십 초, 십 초 증가. 이게 왜 유의미하냐면은 샷건 캐릭터기 때문에 명중률 이십 퍼센트라는 수치가 굉장한 유의미긴 해. 오버 옵션 두 개의 명중률 맞추는 능력이거든, 아군 전체가. 그래가지고 샷건에게는 명중률이 굉장히 의미 있는 스킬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거가 맞고, 이제 지금 문제의 소지가 되는 거는 full burst time 시작 시 공격력이 가장 높은 샷건 아군 두 기에게 pellet 개수 다섯 개가 추가된다. pellet이 뭐죠? 처음 나온 개념인데. pellet이 뭐냐면은 그 오피셜로 나왔다고 해. pellet이 무엇인가? 한 번 쏠 때 나가는 샷건의 총알 양을 말한다. 어? 그 뭐냐? 그러면은 빵! 열 발 나갔어. 한 번 쏠 때. 다다다다다. 열 발이 나가. 그럼 그 양을 말하는 거야. 그러면은 그 양이 다섯 개가 증가를 하니까 그러면은 땅 하면은 열 발 나갈 게 열다섯 발이 나가는 거잖아. 그러면 어? 데미지가 증가하겠네요. 근데 아니야. 아니래. 얘네는 그렇게 안 만들어주겠대. 어?
데미지가 증가하지 않고 총 딜량은 고정을 해놓고 다만 안 맞을 탄, 빗나가야 될 탄들이 좀 더 이제 탄 개수가 많아지다 보니까 퍼지는 탄이 많, 그러니까 탄 퍼짐이 이제 좀 줄어든다. 데미지가 크게 변하진 않고 안 맞을 탄이 어, 좀 더 맞게 될 거다. 그래서 이제 어, 약한 딜, 한없이 약한 샷건의 딜이 이제 조금 덜 약한 샷건의 딜로 바뀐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딜 총량의 변화는 없다고 합니다. 다만 이제 어, 안 맞게 될 확률이 어, 안 맞게 될 확률이 좀 더 높아지는 그런 능력. 그게 이제 pellet 개수 증가의 능력이고요. 그리고 버스트 스킬 사자의 심장. 이게 좀 되게 무시무시한데 이십 초짜리 버스트가 이 정도까지 치명타 확률이랑 크리티컬 데미지를 한 번에 밀어준 적이 없긴 하거든. 그러니까 니케에서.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내가 간단하게 보여주고 싶은 게 뭐냐면은 이게 토브가 비교할 게 아니야. 볼륨을 보면은 이게 무슨 능력인지 얼마나 얘네가 수치를 높게 잡아줬는지 알 수 있거든. 자, 볼륨, 볼륨 능력 한번 볼까?
歌 はうまい方。
떡벌 한번 보고. 자, 얘는 이십 초, 얘도 이십 초 버스트야. 참고로 이십 초 버스트인데 오 초 유지에 크리티컬 확률을 삼십일 퍼센트 올려주는 능력이란 말이야. 어? 근데 이 친구를 한번 보자고. 이 친구 십 초 유지에 이십일 퍼센트가 올라. 그냥 단순히 크리티컬 확률만 봐도 샷건 자체가. 어? 그러니까 벌써 볼륨보다도 단순 크리티컬 확률만 기대해도 기대치가 높은 거야. 딜 기대치가. 어? 거기에 이제 크리티컬 데미지까지 있으니까 크리티컬 확률과 시너지가 좀 나쁘지 않겠지. 이것도 십 초 유지가, 십 초 유지가 되니까. 그래가지고 이 캐릭터 자체만 놓고 봤을 때는 샷건에게 굉장히 도움되는 캐릭터인 거는 맞아 보여. 내가 볼 때는. 어? 굉장히 유의미한 캐릭터인 건 맞아 보이긴 하나 말은 끝까지 들어야지. 어? 그래서 이걸 뽑아야 되냐 말아야 되나요? 그건데 내가 토브 때도 얘기했는데 토브 뭐 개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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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고 토브 어떻게 됐어? 씨발놈들아, 토브 어떻게 됐냐고. 토브 뭐 개사기다 개사기다 똥꼬 빨더니요. 나 사과 영상 찍게 만들어 놓고 어? 씨발놈들. 어? 아무튼 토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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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개사기다 저평가하지 마라 이래가지고 어? 아무튼 그래가지고 아 갑자기 흥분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가지고 토브 토브처럼 될 것 같아요. 그냥 일단 근본적인 고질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어. 뭐냐면은 버스트 쿨감의 부재야. 이게 단순 딜만 낮아지는 게 아니야. 버스트 쿨감이 없으면 생존, 사이클, tactic 여러 면에서 이게 많이 차이가 보여져요. 그러니까 어? 버쿨감인데 왜 생존이 좋아지나요? 그만큼 버스트로 정리를 하니까 어 그만큼 차이가 벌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버스트 쿨감의 부재가 일단 제일 크고요. 그 다음 힐의 부재야. 힐을, 힐 어떻게 채울 건데? 맞으면 아야! 하고 죽을 거야? 어? 페퍼 넣을 거야? 그럼 토브 어쩔 거야? 토브 페퍼 넣을 거야? 일 버스트 이십 초 넣, 일 버스트 이십 초 더쿨감 없이 뭐 일 버스트 이십 초 두 마리 넣자고? 뭐, 뭐 하자는 거야 이거? 어? 그러니까 일단 heal, main healer의 그 포지션 자체가 너무 애매해져. 그래서 총평을 넣자면 마르차나 넣으려면은 레오나 버스트를 쓰고 마르차나가 이제 평타로 힐을 지원해주는 방식으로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마르차나 힐량 자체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어, 그냥 별 의미 없어. 그냥 딜러 하나 더 넣고 딜 때려 박다 죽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음. 그래가지고 결론을 말하자면은 샷건 프리 딜을 박을 수 있는 구조라면 토브 레오나 조합도 딜 자체는 굉장히 준수해 보인다. 딜량 자체만 놓고 보면 굉장히 준수해 보여. 물론 스작이 토브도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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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오나도 십, 십, 십이라는 가정하에 물론 십까지 안 가더라도 칠칠칠만 돼도 꽤 나름 나쁘지 않은 딜은 뽑아낼 것 같으나 스킬 제어가 많이 들어가고요. 적폐 쌍둥이를 절대 넘지 못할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현재로서는 나가티아, 누아르 블랑 이 적폐 쌍둥이 듀오를 뛰어넘을 수가 없어. 현재로서는. 그래서 활용도가 너무 제한적이고 스킬 자학 의존도가 너무 높아서 현재 쓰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좋다 하더라도 스킬 자기, 그러니까 만약에 만약에 내 막 내가 다 틀렸어. 나와 보니까 진짜 막 개사기야. 야, 씨, 말도 안, 말, 말도 안 되네. 막 이러면서, 어? 말도 안 된다. 막 개사기다. 이건 진짜 최강의 딜 버퍼다. 하고 나왔어. 어, 그러다 쳐. 결론적으로 이렇게 나왔다 쳐. 그래서 그러면 토브 십, 십, 십 찍고 레오나 십, 십, 십 찍고 슈가 뭐 사, 십, 십 찍어줄 거야? 지금 당장? 어? 스킬 제화 뭐 남아 돌아? 어? 샷건 덱 하나 만들려고? 그럼 스토리는 누가 밀어? 그러면 스토리는 누가 밀고, 그러면 다른 건 누가 하고, 뭐 농사는 누가 짓나? 어? 소는 누가 키우고. 그래서 이게 약간 가치가 굉장히 낮아. 어? 일단 당장 지금 올려야 될 게 되게 많은데 가치가 굉장히 낮아. 그래가지고 결론은 토브 투다. 토브 투라는 게 내 결론이야. 어? 토브 투라는 게 내 결론인데, 다만 이제 예외의 변수가 하나 있어. 내가 상상, 여기서부터 상상의 나래야. 나의 상상을 펼쳐봐. 무지개 빛깔의 상상이야. 오케이? But 상상의 나래를 펼치자면은 이거야. 최악의 플랜. 이게 최악의 플랜이야. 어? 뭐냐면은 버스트 재진입, 재진입 차임, 필그림이죠.
얘, 이 친구가 버쿨감과 힐을 동시에 들고 나와. 어? 거기에 뭐 샷건 지원이 있을지 모르겠어. 등등. 재진입인데 버쿨감과 힐을 동시에 들고 나오는 필그림. 얘는 뭐 무기가 샷건이 아니어도 상관없겠지. 어차피 버퍼의 역할을 하는 거, 하는 거니까. 다만 중요한 게 이제 삼 버스트 샷건 화력형의 크라운. 이 친구가 이제 지금 홍련 흑영 정도가 나와준다면은 홍련 흑영 정도 수준 그 이상 딜러가 나와준다면, 이 캐릭터 두 개가 동시에 나와준다면은 필그림 쌍둥이 캐릭터처럼, 근데 이제 필그림 쌍둥이 캐릭터가 샷건을 지원해주는 방향으로, 그냥 원래 기존의 쌍둥이 캐릭터들은 그거였잖아. 그 범용성 좋은 애였잖아. 나가티아 어디랑 써도 개사기, 누블랑 누구랑 써도 개사기, 이런 애들이었는데 만약에 샷건을 지원해주는 캐릭터 개사기 듀오가 나온다? 이러면은 샷건의 판도가 한번 바뀌긴 하겠지. 샷건이란 총의 평가 자체가 판도가 많이 변하긴 하겠지. 이렇게 두 조합이 이게 세팅이 된다면, 어? 이러면은 얘기가 달라. 어, 이러면은 얘기가 달라. 만약에 시프트업이 큰 그림이 이걸 바라보고 있고 레오나가 나와서 안 뽑으면 응 키키키 꼽게 만들 거야 패턴이면은, 이러면 이러면 뭐 당해야지 뭐 어쩌겠어. 이러면은 뼈 아프지. 어, 길티는 들어갈 자리가 좀 없어 보여 앞으로는. 이제 점점 더 이 친구가 이제 있는 이상 샷건 덱은 특히나. 어? 그래가지고 이런 수준의 얘기라면은 얘기가 다르긴 한데, 현재로서는 어 크게 크게 이제 크게 유의미하지는 않다. 캐릭터적으로 딜 자체의 증가량은 매우 높을 텐데 크게 유의미하진 않다. 어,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평가를 마치겠고, 저의 이제 프리뷰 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 바이.